안녕하세요. 소리자바 회원 여러분, 소리자바 키보드 기능 중에 하나인 문자인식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문자인식은 실무에서 유용하게 쓰이는 기능 중에 하나인데요. 문자인식이란 무엇인지, 기능은 어떤 것인지 등등 설명드리겠습니다. 문자인식이란 회의록이나 속기록을 작성할 때 자주 나오는 용어나 행동묘사, 특수문자 등을 사전에 등록해 일일이 치지 않고 한 번에 한 키로 해당 상용구를 입력하게끔 설정하는 기능입니다. 문자인식은 추가, 수정, 삭제를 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해당 상용구를 추가하기 위해서 사용자 사전 설정에 들어가 주시면 되는데요. 들어가는 방법은 에이아이 모드 키와 에프 이 키를 누르시거나 바탕화면 맨 아래 윈도우 트레이에서 문자인식 아이콘에 마우스를 대고 오른쪽 버튼을 눌러 사용자 사전 설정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제 상용구를 어떻게 등록해 사용하는지 등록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문자인식 기능에는 속기, 이니셜, 특수문자, 영어, 한자, 바로가기, 일본어, 중국어 총 여덟 개의 카테고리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 먼저 속기입니다. 속기는 내가 자주 쓰는 문장이나 단어, 행동 묘사 등을 사전에 등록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속기를 클릭하시고 하단에 추가 버튼을 누르면 입력어와 출력어 두 개를 입력할 수 있는 창이 뜹니다. 입력어란에 글자를 넣고 출력어 일과 출력어 이에 변환값을 입력하고 추가 버튼을 눌러주시고 저장 버튼을 눌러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입력어를 치시고 에이아이 모드와 괄호 안에 써져 있는 키를 누르시면 되는데요. 이해를 돕기 위해 예를 들어볼게요. 입력어에 글자 배를 입력하고 출력어 일에 배가 고프다, 출력어 이에 배가 아프다로 변환값을 입력하고 추가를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메모장에 입력어인 배를 치고 그 상태에서 에이아이 모드와 속기 옆에 괄호 안에 구라는 키를 동시에 누르시면 출력어 일인 배가 고프다가 나오고 그 다음에 에이아이 모드와 구 키를 또 눌러주면 출력어 이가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문자인식 기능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이니셜입니다. 이니셜은 영어 알파벳이나 해당 알파벳에 대한 한국어 풀이 등을 등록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니셜 부분을 클릭하신 다음에 추가를 눌러주시면 입력어, 알파벳, 풀이 복말이 나옵니다.
입력어에는 영어 발음을 한국어로 입력해 주시고 알파벳은 영어 알파벳을 입력해 주시고 풀이는 해당 알파벳 뜻을 입력해 주시고 본말은 영어의 본연의 단어를 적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잠깐! 만약에 입력어와 알파벳만 사용하고 싶으면 풀이와 본말은 제외하고 등록해도 되니 이 부분 참고해 주세요. 그러면 에스엔에스 입력어를 입력하신 다음에 에이아이 모드와 괄호에 있는 영 숫자 키를 동시에 누르시면 해당 상용구가 나오니 이렇게 등록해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특수문자입니다. 특수문자는 말 그대로 기호들을 등록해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수문자를 클릭하신 후에 추가를 눌러주시면 입력어, 출력어가 나옵니다. 입력어에는 특수문자를 한국어로 입력을 해주시고 출력어는 해당 기호를 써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추가 버튼과 저장 버튼을 누르면 편하게 특수문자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영어입니다. 영어 단어와 단어 뜻을 등록해 내가 하나하나 영타로 치지 않아도 해당 영어를 쉽게 변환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영어는 영어 부분을 클릭하시고 추가를 눌러주시면 입력어와 원어 뜻이 나옵니다. 입력어에는 한국어로 단어를 써주시고 원어에는 영어 단어를 써주시고 뜻에는 영어 단어의 뜻을 입력해서 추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입력어를 치시고 에이아이 모드와 괄호 안에 있는 등호 아이콘을 눌러주시면 해당 상용구가 나오니 이렇게 등록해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한자입니다. 한자는 한자와 뜻을 등록해 쉽게 한자로 변환이 되게끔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한자는 한자 부분을 클릭하신 다음에 추가를 눌러주시면 입력어, 원어, 뜻을 입력할 수 있는 창이 나옵니다. 입력어에는 한국어로 단어를 써주시고 원어에는 한자를 적어주시고 뜻에는 한자의 뜻을 적어주시고 추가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입력어를 치시고 에이아이 모드와 원을 눌러주시면 한자도 쉽게 변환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가기입니다. 바로가기는 검색 사이트명을 입력하면 해당 홈페이지가 열리게끔 설정할 수 있습니다. 바로가기는 바로가기 버튼을 눌러주시고 추가를 눌러주시면 입력어와 바로가기가 나옵니다. 입력어는 해당 사이트명을 적어주시면 되시고 바로가기에는 사이트 링크를 입력해서 추가 저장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입력어를 치시고 에이아이 모드와 에프 칠 키를 눌러주시면 해당 사이트가 열립니다. 그 다음에 일본어입니다.
일본어는 일본어와 해당 뜻을 등록해 쉽게 일본어로 변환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본어를 클릭하신 후에 추가 버튼을 눌러주시면 입력어, 원어, 뜻이 나옵니다. 입력어는 한국어로 글자를 써주시면 되고 원어는 일본어, 뜻은 일본어의 뜻을 적어주신 다음에 추가, 저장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입력어를 입력하시고 에이아이 모드와 에프 십일 키를 눌러주시면 이제 일본어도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국어입니다. 중국어도 중국어와 뜻을 등록해 쉽게 중국어로 변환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중국어를 클릭하고 추가를 눌러주시면 일본어와 동일하게 입력어, 언어, 뜻이 나옵니다. 마찬가지로 입력어에는 한국어로 글자를 써주시고 원어에는 중국어, 뜻에는 중국어 뜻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추가 저장해서 입력어를 눌러주시고 에이아이 모드와 에프 십일을 눌러주시면 중국어도 쉽게 입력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용구를 수정 또는 삭제하고 싶다면 수정과 삭제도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 여기까지 문자인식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문자인식 기능은 실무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기능에 대해서 숙지하시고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